여기는 댓글로 베트남 분이 추천해 주셔서 왔고요. 여기는 장어죽 맛집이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아침 일곱 시가 좀 넘었는데 만석이에요. 자리 딱 하나 남아서 여기 앉았습니다. 근데 맛있을 것 같아. 그리고 메뉴는 몇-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메뉴는 두 개에서 세 개? 이렇게밖에 없어서 어, 종류별로 한 개 한 개 주문을 했어요. 여기 딱 오니까 차를 주시네요. 베트남이 은근히 차가 맛있어요. 저희는 어느 나라 가든 녹차랑 이런 거를 마트에서 사다 먹는데요. 태국은 태국 나름대로 맛있는데 베트남도 차가 되게 맛있어요. 녹차도 맛있고 어, 우롱차도 맛있고. 저기 메뉴판이 있구나.
어? 메뉴판 찍어도
어, 뭐 찍는다고 우리가 알아? <laughs> 찍는다고 아나?
Can you guys handle spicy or no?
아, spicy 오케이.
Okay.
아, 이거 둘 다 당면이랑 같이 먹는 것 같아. 음, 가락국수 베이스 같은 느낌이네.
Pour this in, and then this is um, when you feel dry, you can have a sip with that.
아, 아, 오케이, come on.
Okay.
어, 종류가 엄청 많다.
어, 이거 깻잎 아니야? 그 깻잎은 아닐 것 같은데 깻잎 같이 생겼어. 음, 깻잎은 확실히 아닌데, 음, 굉장히 향이 강해. 아, 이 장어다. 호호호호호호. 이거 좀 넣어볼까? 뒤에 분에 이걸 다 넣었는데.
다 넣어봐.
다 넣을까?
응.
다 넣는 게 맞을까? <laughs> 그 왜 우리도 장어 먹을 때 깻잎이랑 생강이랑 이런 거 섞어서 먹잖아. 그런 것처럼 이 풀이 향이 되게 진해. 그래서 되게 잘 어울려. 생각보다 맛있어. 안 비리고 진짜 맛있지. 솔직히 나는 이거 장어죽? 장어 당면? 아, 약간 조금이라도 비리지 않을까? 했는데 어, 전혀 안 비리고 생각외로 너무 맛있어. 다 먹지 마. <laughs> 이번엔 장어죽입니다. 안에 장어가 이렇게 있고요.
느끼해, 안 느끼해?
전혀 안 느끼해. 어, 솔직히 제가 조금 입맛이 음, 아주 잘 먹진 않거든요. 비린 맛이 전혀 없어요. 음, 여기는 제가 감히 추천합니다. <laughs> 맛있네요, 진짜. 저희가 옆 테이블 보니까 라임을 넣어서 먹더라고요. 음, 이게 더 맛있어. 넣는 게 더, 넣는 게 더 맛있어.